마스크 착용, 일회용 마스크도 도움이 됩니다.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으로 자신과 다른 사람의 건강을 챙겨주십시오.
최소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어야 세균 박멸에 효과가 있습니다.
초를 세기가 번거로울 땐 생일 축하 노래를 두 번 불러주세요.
손 씻기가 어려울 때에는 손세정제를 꼭 사용하세요.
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팔로 감싸주세요.
기침나고 열나고 병원 가야겠어요.
잠깐! 증상이 의심될 때는 병원에 바로 가지 마시고 일삼삼구로 전화를 해서 상담받으세요.
개강과 주요 시험들이 다 연기가 됐습니다. 불편한 점도 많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로 함께 이겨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럴 때일수록 개인 위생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고 저와 같은 직장인 여러분들은 출퇴근, 외근 후 반드시 손 씻기를 지켜주세요.
차량 외부와 내부를 열심히 소독하고 있습니다. 늘 그래왔듯이 시도민의 운행수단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대구 경북 시도민 그리고 자영업자 여러분 모두 함께 힘냅시다. 화이팅!
모두 함께 마스크 꼭, 손 씻기 꼭, 꼭, 꼭 약속해.
누군가를 탓하기보다 우리 모두의 철저한 개인 위생관리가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.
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우리 대구 경북은 이 어려움을 반드시 이겨낼 겁니다.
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, 화이팅!